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축구채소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뭘 해볼 거냐면요. 제가 오늘 해볼 것은 저 혼자서 이제 퍼즐맵을 할 겁니다. 이 퍼즐맵은 이제 가토스라는 퍼즐맵인데요. 이제 이거를 어떤 분이 번역을 해주셨어요. 이제 이 번역을 해주신 분은 폴스 업데이트고요. <laughs> 아, 그리고 이거 이제 맵 만들어 주신 분은 이제 제작자가 팀 울루라는 곳에서 한 것 같아요. 울루라는 팀에서 만들었겠죠? 자, 그러면 한번 읽어봅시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신이 가진 아이템들, 아이템만들, 어? 아이템들만 이용해서 건너편으로 가시면 성공입니다. 그러나 건너갈 방법을 찾기 위해서는 당신은 창의롭게 생각하고 마인크래프트 지식을 어느 정도 갖춰 있어야 할 것입니다. 퍼즐을 풀기 전에 이것들을 알아놓으시길 바랍니다. 두 플랫폼 사이에 떨어진 아이템은 사라집니다. 그리고 너무 높이 올라갔을 때는 어, 당신은 다시 아래로 텔레포트 될 거고요. 어, 치트 방지래요. 어, 만약 이걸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시겠다면 어, 시청자 여러분들께 꼭 스포를 주의하라고 알려주세요. 미리 보면 당연히 재미가 없으니까요. 자, 이런 것들만 잘 알아주시면 됩니다. 행운을 빕니다. 버튼을 눌러서 시작하세요. 그럼 이거 누르면 되겠죠? 그러면 시작! 어, 이렇게 뜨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결정적 힌트 받기랑 뭐 이런 여러 것들이 있는데 이걸로 뭐 뭘 할 수 있을까요? 어, 오, 처음 알았어. 이런 게 나와? 헐. 이거 다음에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 딱 이렇게 해서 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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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뭐 섞으면 나오지 않을까요? 으이. 어, 아, 석영, 아, 석영 블럭을 이렇게 만드는구나. 다 만들어서 갑시다. 오케이. 자, 그러면 뭐 아직 뭐 레벨 일이니까 뭐, 네, 어, 별로 어렵진 않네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뭐 어떻게 가야 되지? 어, 블럭을 일단 이거를 쓰고, 아, 이거를 쓰면 잠깐만, 이런 것들 못하지 않나? 막대기가 왜 있지? 일단 이거는 제작대를 만들으라는 소리 같아요. 제작대를 만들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뭔가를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어, 이건 사다리라 쓸 수가 없는데. 음, 다이아몬드 블럭 하나는 만들 수 있거든요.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어... 뭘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해갖고 뭐 할 수 있지 않나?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레벨 재시작. 여기서 어... 일단 블럭을 설치해볼까? 둘, 셋, 넷. 파쿠르를 하는 거야. 자, 다시 한 번 더. 잠깐만. 아, 참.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잠깐만. 아, 내가 마크를 아, 아는 게 없나? 왜 이렇게 어렵지? 뜻 안 보이는데 저기 <laughs> 엄청 많은데 이제? 헐. 레벨 아직 이밖에 안 되는데? 아, 벌써 힌트를 보기에는 좀 그런데. 아, 이거 어떡하지? 제작대 아닌 것 같은데. 힌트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진짜 모르겠어. 작업대를 먼저 만들어 보라고요? 작업대 만들면 여기서 뭐가, 뭐 할 수가 있지? 자, <laughs> 작업대 일단 만들으래요. 작업대를 만들어서 여기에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막대기 가지고, 막대기가 있는 이유는 괜히 있는 게 아닐 거란 말이죠. 이거 캘 수 있나? 캐볼까? 해갖고. 어, 캐지네? <laughs> 이거 캐도 되나? <laughs> 이거 캐면 안 될 것 같은데? 뭐야? 아니구나. 재시작. 어, 재시작하면 다시 복귀하네요. 정말 캐는 건가? 캐는 건 아닌 것 같은데? 한번 캐볼까요? 캐서 한번 해볼까? 딱 캐서 했는데 되는 거 아닌가? 오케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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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오케이. 자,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맞나 이거? 캐 되나? 오케이, 갔어 나는. 오케이. 어쩌기 안 돌아오네. <laughs> 이거는 뭐지 또? 어... 용암을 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요? 딱히 없는 것 같아요.